네, 안녕하세요. 11월 27일 월요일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건식 세팅 3개 로드 하겠고요. 자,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도 오늘도 3579로 분할 매도 내놓고 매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장 시작됐고요. 오늘 현금이 한 1,000만원 좀 넘게 있기 때문에 세 종목 플러스 알파까지 매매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녹십자 셀 먼저 조건식에 걸리면서 출발했고요. 네, 한국 화장품 제조가 상승 출발하면서 먼저 3% 도달 매도했습니다. 녹십자 셀, 녹십자 MS 이렇게 조건식이 또 걸렸네요. 자, 녹십자 MS 매수 체결됐고, 자, 한국 화장품 제조는 5% 도달하면서 또 매도됐습니다. 자, 한국 화장품도 3% 도달. 한국 화장품, 한국 화장품 제조 두 종목 같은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RFHIC 이 종목이 상승 출발하는데 먼저 물량을 4분의 1만 덜어내놓고 한번 매매 그 다음에 계속 진행해 볼게요. 자, 풀매수 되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수량 좀 줄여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한국 화장품 제조는 청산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RFHIC도 3% 도달 매도되고 있고요. 오늘 장 초반 상당히 분위기는 괜찮습니다. 자, 한국 화장품 제조를 지금 청산을 했는데 엄청 급등하고 있네요. 좀 아쉽습니다. 자, 한국 화장품 제조 다시 내려오고 있는데 한국 화장품도 여기서 그냥 청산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화장품 오늘 두 종목 잘 청산했고 RFHIC 지금 지켜보고 있고요. 오늘 아마 마무리 짓지 않을까 지금 생각 중인데 워낙 급등락 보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번 조금 더 기다려보고 있습니다. 절반 물량 줄였죠. 덕신하우징 저런 것도 좀 오랜 시간 보유하고 있는데 오늘 청산하면 다 좋겠네요. 하나투자증권 우선주도 마찬가지고요. 자, 그리고 녹십자 MS는 전량이 다 매수되지가 않았네요. 일부 물량이 지금 매수가 덜 체결된 상태입니다. 자, 오늘 RFHIC 5% 도달하면서 팔렸고 또 정정으로 나머지 4분의 1 매도하면서 전량 처분 잘했습니다. 풀매수됐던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대응해서 한 2%, 3% 정도 수준에서 오늘 잘 차익 실현했고, 그리고 자, 녹십자 MS 전량 매수됐고요. 이제 덕신하우징도 올라오면서 3, 5 팔렸네요. 덕신하우징 순간적으로 급등 나오면서 1500 1495원, 1525원, 1555원까지 7%까지 올라줬었네요. 총 9% 거의 갔다가 8.97% 오르고 지금 다시 빠졌고요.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덕신하우징도 그냥 청산으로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종목들 수 좀 많이 줄어들었고, 자, 현금이 많이 확보가 됐네요. 자, 이제 3시 다 돼가고 있는데 오늘 마감 좀 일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9시 26분경에 덕신하우징 청산한 이후에 딱히 매매된 종목 없고, 저희 뭐 종목들 크게 움직이는 종목 또한 없습니다. 자, 오늘 지금 계좌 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보시면 좀 하락한 종목이 많습니다. 자, 영인프런티어 뭐 이런 정도만 빼고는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 많은데, 그래도 오전에 종목들을 많이 처분했습니다. 지금 사파이어 테크놀로지가 조건식에 걸렸네요. 사파이어 테크놀로지만 한번 잠깐 보고 또 마무리 해볼게요. 자, 사파이어 테크놀로지는 매수 취소하고 오늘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전에 좀 반등 나오는 종목들이 많이 있었죠. RFHIC 이거 저희 정정에서 팔고 한 10몇 프로까지 갔었는데 좀 아쉽지만 덕신하우징 그리고 한국화장품 제조까지 잘 팔았기 때문에 오전에 차익 실현을 좀 해놔서 오후에 들어서 시장이 좀 밀리면서 종목도 밀려도 오늘 계좌 또 수익 났습니다. 자, 수익 이어갈 수 있었고, 지난주 목금해서 오늘까지 3일 연속 수익 이어가고 있고요. 계좌 상황이 오늘도 수익이 한번 한 0.5% 정도는 나지 않았나 생각되는데 뭐 그건 나중에 확인해 봐야 알겠네요. 오늘 녹십자 MS였죠. 녹십자 MS 한 종목 매수했고, 녹십자 셀은 자 갔기 때문에 매수 취소했습니다. 다시 내려오긴 했는데 매수 주문 취소했기 때문에 매수되지 않았고요. 지금 뭐 보합권 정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뭐 단조로운 매매였습니다. 매수 한 종목하고 몇 종목 매도했는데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11월 27일 월요일이었고요. 자, 오늘 매수 한 종목 했고 매도는 총 4종목 해서 전부 익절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4승 기록했고요. 한국화장품, 한국화장품 제조, 그 다음에 RFHIC, 덕신하우징까지 오늘 잘 차익 실현했습니다. 자, 손익금액은 19만 3천원 정도 되니까 오늘 매도한 종목들의 누적 수익률은 12.9% 된다. 자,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계좌 종목들 좀 줄여나가면서 수익 차익 실현할 수 있어서 상당히 뭐 안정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매매 진행했고, 자, 제가 어제 방송 통해서 제 실제 계좌 지금 누적 수익 다 방송으로 공개했는데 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고 앞으로 계속 차근차근 수익 쌓아나가면서 계좌 수익도 한번 같이 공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1월 27일 월요일 자동매매 방송 여기까지 하고 마치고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. 네, 감사합니다.